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팔월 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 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은 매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번 쭉쭉 읽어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팔월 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코드네이처, 제일바이오, 서울제약, 유진로봇, 이글벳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그래도 음, 홍콩 증시, 중국 증시 상승 이런 부분에 영향을 받은 부분도 있고, 어, 원달러가 계속해서 이제 흐름이 조금 좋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장 강한, 어, 나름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외국인 수급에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볼 때는 항상, 어, 환율 추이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환율 추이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조금 천백, 천백삼십 원 밑으로 좀 떨어져야 되고 좀 이런 부분 좀 안정세를 좀 찾아줘야 시장이 조금 투자 심리가 위축된 가운데에서도 상승 흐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환율 추이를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하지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 상승 추세는 매우 강하다. 그래서 견고한 상승 추세는 있고 신고가를 갱신할 때마다 조정을 받으면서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할 거다. 그래서 하락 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시마다 앞으로도 지금은 투자 심리, 고점 부근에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여기에 조금 우려되는 부분은 코로나 추이를 어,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중요합니다. 음, 감기와 함께, 어, 함께 살아가는 쪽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아직은 조금 더 예의주시하면서 이렇게 좀 긴장감 있게 볼 것인지에 따라서 세계적인 그런 코로나 추이에 대한 부분들이 어, 투자 심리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코로나 추이와 환율, 특히 환율은 우리나라 중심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직은 이 견고한 상승 추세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그래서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 늘려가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우테크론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동양에스텍 또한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어, NPC 같은 경우는, 어, 갭상승 이후에 내리 하락했지만 이 종목은 이 지금부터 오천칠백구십 원부터 오천사백삼십 원 이 구간에서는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에이치엘비파워, 에이치엘비파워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그 다음에 맥스트, 맥스트도 오늘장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성우테크론, 동양에스텍, 에이치엘비파워, 그리고 맥스트 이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고요. NPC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조금 관심 있게 보실 필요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팔월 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드네이처. 자, 코드네이처 같은 경우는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중요한 구간 위에서 움직임을 보일지 안 보일지가 내일장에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삼백팔십오 원. 자, 이천삼백팔십오 원이면 그래도 중요 구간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설 수 있다고 보입니다. 일단, 어, 위쪽으로 강력한 저항 구간은 딱히 없다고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어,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유월 구일에 형성된 고가 이천오백십오 원. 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뭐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그 이상도, 여기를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음, <clears throat> 가다 맞고 떨어지면 단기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이천삼백삼십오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를 이탈하면은 이 자리 <clears throat> <coughs> 이천이백오십 원, 이천이백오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마저 이탈하면은 이천백삼십오 원, 그리고 이천육십 원, 천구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또 긴 호흡으로 보면은, 음, 이천백팔십 원 자리가 이탈하면 이 종목은 조금 힘들어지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이천이백오십 원, 이천이백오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코드네이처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추세는 좋습니다. 수급 상황도 나쁘지 않고요. 일단 기준가는 이천삼백팔십오 원 잡고 위로는, 어, 유월 구일에 형성된 고가 이천오백십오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위쪽으로는 딱히 큰 저항 구간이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도 돌파한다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천삼백삼십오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이천이백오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어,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드네이처 같은 경우는 기준가 이천삼백팔십오 원, 위로는 이천오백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천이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제일바이오. 자, 제일바이오도 최근 들어 한 번쯤 퍼포먼스를 보여준 상황이고요. 하지만, 어, 긴 호흡으로 봐도, 어, 조금씩 조금씩 어, 당, 어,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분히 기술적으로 한 차례 더 반, 어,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준가 잡아드리면 사천오 원, 사천오 원이면은 좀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음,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이천, 사천이백오십 원, 사이오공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사천삼백칠십 원 이 자리마저 돌파한다면 이 종목은 칠월 십칠일에 형성된 고가 사천오백삼십 원, 사오삼공 여기도 돌파한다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상승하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 자리, 어, 삼천팔백육십 원, 삼팔육공 이 자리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어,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삼천칠백사십오 원, 그리고 삼천육백육십오 원, 삼천오백육십 원, 삼천사백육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오 원 잡고 위로는 사천이백오십 원, 사천삼백칠십 원, 그리고 사천오백삼십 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특히 사천삼백칠십 원짜리가 과거에 좀 강한 매물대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때 사천삼백칠십 원 부근을 돌파 여부가 좀 중요합니다. 여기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어, 삼천팔백육십 원, 삼천팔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조금 다시 좀 힘들어질 수 있는 구간을 접어들 수 있기 때문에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오 원 잡고 위로는 사천이백오십 원 돌파 여부, 가장 중요한 저항 구간은 사천삼백칠십 원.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삼천팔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서울제약. 자, 서울제약 같은 경우 긴 호흡으로 보면 저, 정점을 찍고 어, 저점에서 고점 만 육천 원 찍고 고점에서 저점까지 오십 퍼센트. 그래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한 번쯤은 다시 한 번쯤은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런 부분들 추세적으로 하락세에 있는 종목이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지만 개인적으로는 수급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여기서는 기술적으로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준가는 만 삼백오십 원. 자, 만 삼백오십 원이면 그래도 <clears throat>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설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일 차적으로 만 구백 원, 일공구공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만 천육백 원, 만 천육백 원. 여기도 돌파한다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가다 맞고 떨어지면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은 이 종목 사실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구천구백 원 이탈하면은 오늘의 종가 구천사백삼십 원, 구사삼공. 근데 이 자리는 매물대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이탈할 수 있고, 이 자리 구천이백 원, 구천이백 원에는 이 종목 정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재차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은 구천이백 원마저 이탈하면은 뭐 팔천칠백오십오 원, 팔천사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서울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만 삼백오십 원 잡고 위로는 만 구백 원, 그리고 만 천육백 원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요. 밑으로는 최종적으로 <clears throat> 구천구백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구천이백 원, 구천구백 원과 구천이백 원 이 자리, 특히 구천구백 원 상승하다 꺾여 내려왔을 때는 구천구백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여기마저 이탈해서 구천이백 원 부근까지 떨어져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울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만 삼백오십 원, 위로는 만 구백 원 돌파 여부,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밑으로는 구천구백 원은 최종적인 지지, 아니면 구천이백 원에 재공략 하시는 방향으로, 어, 위쪽으로는 만 구백 원, 밑으로는 구천구백 원, 구천이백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서울제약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유진로봇. 유진로봇도 어, 저점 추세적으로, 추세적으로 하락 추세 있지만, 어, 단기간에 조금 강한 상승세를 만들면서, 어, 하락세를 멈추는 흐름인데, 중요한 거는 일단 내일장에 중요구간 위에서 시작할 듯 합니다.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으로 마감하면서 기준가, 시간의 거래 종가 기준가로 사천삼백 원. 자, 사천삼백 원이면 그래도 중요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음, 위쪽으로는 강력한 매물대가 없어서 사천오백사십오, 사, 사오사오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사천육백구십오 원, 사육구오 여기도 돌파한다면 최근 단기간에 설-, 설정된 고가, 이날의 고가 사천구백 원, 사구공공 여기도 돌파한다면 그 이상도, 특히 이월 십팔일 고점 부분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일단 일쪽으로 위쪽으로 가장 큰 저항 구간은 딱히 없다는 부분, 그래서 사천오백사십오 원 돌파 여부 여기가 중요하고요. 어, 가다 맞고 떨어지면 보이는 자리, 이 자리 사천백칠십오 원, 사일칠오 이 자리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재차 상승, 어, 상승 구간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이탈하면은 사천이십오 원, 삼천팔백구십 원, 그리고 삼천칠백오십 원, 삼천육백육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삼백 원 잡고 위로는 사천오백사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천백칠십오 원, 사천백칠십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은데, 상승하다 가다 맞고 떨어져서 사천백칠십오 원 부근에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오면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수급상황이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천백칠십오 원 자리 기억하시면서 유진로봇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글벳. 자, 이글벳도 음, 추세가 좋긴 하지만 좀 상승 탄력이 조금 둔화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한 번쯤은 이렇게 갭상승이 음봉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팔천구백사십 원. 자, 팔천구백사십 원이면 구천삼백육십 원까지, 구천삼백육십 원, 구삼육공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칠월 십육일에 형성된 고가 구천칠백 원, 구천칠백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음, 이 종목 그 이상도 뭐 요 자리까지 만 구백 원, 만 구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음, 삼천팔백, 잠시만, 여기부터 먼저 삼천오백팔십 원, 팔천오백팔십 원, 팔십 원, 그리고 삼, 팔천, 팔천삼백오십 원, 팔삼오공 그리고 팔천오백팔십 원, 팔천오백팔십 원. 이 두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일단 중간값으로 하나, 어, 이백일 이평선, 이 파란색 이평선 이백일 이평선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 팔천칠백삼십 원의 일 차적인 지지, 팔천칠백, 팔칠삼오, 여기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팔천오백팔십 원, 그리고 팔천삼백오십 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팔천삼백오십 원마저 이탈을 하면은, 음, 이 종목은 조금 팔천백육십 원 그 밑으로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글벳 같은 경우는 기준가 팔천구백사십 원 잡고 위로는 팔천육백삼십, 구천삼백육십 원 그리고 구천칠백 원 이런 식으로 위쪽을 설정하시고 여기도 돌파한다면 만 구백 원, 만 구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만 구백 원 좀 그렇고 이 자리가 낫겠네요. 만 육백오십 원, 만 육백오십 원 자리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일 차적으로 팔천칠백삼십오 원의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팔천오백팔십 원과 팔천삼백오십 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거 추세적으로 무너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이글벳 같은 경우는 기준가 팔천사백사십, 팔천구백사십 원, 위로는 구천삼백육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팔천오백팔십, 팔천오백팔십 원과 팔천삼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하신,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팔월 삼일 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